자, 한잔 하시죠. 아. 여기 낚시하에서 할인을 크게 한다고 합니다. 추자도, 거문도, 완도, 고흥 출조버스도 운행한다고 하네요. 낚시 가는 길에 먹으니까 맛있네요. 역시 라면은 낚시 갈 때 먹거나 낚시 가서 먹어야 돼. 아이고, 아주 유명한 합기돌. 반갑습니다. 인생은 놀이터입니다. 라면 한 그릇 딱 먹고 지금 제가 내린 포인트는 합기돌이랍니다. 어, 뭐 합기돌 합기돌 얘기만 듣고 뭐 다른 분들 낚시하는 것만 봤지 제가 여기 내려보기는 처음이네요. 저는 여기 기도원 쪽에 포인트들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쪽에는 아예 오지도 않는데, 일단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뭐요 수심 낮은 여밭을 추천해 주십니다. 일단 세팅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수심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요렇게 오랜만에 추달아 가지고 한 오 미터 앞에, 십 미터 앞에, 그 다음에 한 이십 미터 장타 부채꼴로 오른쪽 왼쪽 다 찍어봤는데 이십 미터, 이십오 미터 안짝에는 찍어보니까 지금 중들 정도 됐거든요. 중들인데도 한 칠 미터 정도 나오네요. 어, 그리고 뭐 우측에 또 찍어보니까 한 일 미터 더 깊고, 그 다음에 요 좌측 요 바로 앞에 저 수중에 있는 저쪽은 또 한 일, 이 미터가 또 얕습니다. 계속 들물 감안해서 수심 칠 미터 주고 목줄 한 이 미터만 줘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야간 낚시에 사용할 채비는 반유동, 삼 비 반유동을 할 거고요. 그래도 삼 비 정도면 제 기준에는 저부력인 만큼 수심이 칠, 팔이 나와도 수중찌 수심 육 미터 정도 주고 그래가지고 낚시해 보겠습니다. 입질 왔습니다. 입질.
자, 현재 시간 다섯 시입니다. 다섯 시. 사이즈 좋은 감시 한 마리 했습니다. 삼십 되겠네요. 자, 어, 힘 주지 마라. 인사해라. 안녕하세요. 왠지 오늘 아침에 반짝하고 끝날 것 같습니다. 자, 입질 구간 들어. 자, 입질 왔습니다. 감시가 아니고 까지매기. 어, 어, 어. 우리 이거 바다 배스. 그 까지매기가 잡혀주네요. 자, 왔습니다. 오, 사이즈 좋다. 야, 이거, 이거는 삼자 되겠습니다. 아웃이 잘 됐습니다. 아, 야도 삼자입니다. 좋습니다. 인사해라. 안녕하세요. 자, 아, 고기 잡은 거.
야, 사이즈 좋은 것 같아. 뭐 얘도 한 삼십 초반. 세 번째 인사드리는 감성돔. 아이고, 야, 사이즈 좀 좋으십니다. 삼자 초반. 아, 인사해라. 안녕하세요. 기분이 좋아요. 현재 시간 다섯 시 반입니다. 요 삼십 분 사이에 세 마리 잡았어요. 이래 너무 작은 녀석은 어신이 잘 안 오네요. 살짝 견제하니까 두둑해가지고 땡겼습니다. 그냥 바로 살려주겠습니다. 어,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오전에 그 새벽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뭐 우당탕탕 피딩 맞이 해가지고 세 마리 잡았고요. 뭐 요만한 열쇠고리야 한 열 마리는 잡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일단 뭐 저도 소주 안주거리 가지고 갈 만한 거 세 마리만 챙겼고요. 그래도 물돌이 때라든가 아니면 중날, 초중날에 한 번 더 우당탕탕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해 뜨니까 굉장히 애들이 예민하고 약았어요. 몸도 마음도 피곤하고 감시 잡은 거로 간단하게 소주 한잔 쭉 빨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한 삼십.
어, 삼십 나와야. 어.
이야, 이 그래도 삼십은 될 줄 알았더만 이십구네요. <laughs> 감시를 오랜만에 잡아가 제 눈자가 고장이 났습니다. <laughs> 이게 이자 감성돔 세 마리 싼 겁니다. 이십구, 아까 삼십이었나? 아, 오늘 한 끼도 못 먹는데 막 맛있게 일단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선장님한테 배운 거 그냥 어서썰기로 쓴 거거든요. 아, 그리고 이것은 용치 놀래기입니다. 살이 하얗죠? 용치부터 한번 먹어봐야겠다. 음, 달큰하네. 먼저 하시죠. 아하. 다음은 감시. 아, 기름이 번질번질합니다. 감시는 기름장에.
음, 역시 가을에는 이 자 삼 자가 맛있습니다. 기름이 기름이. 음. 아. 이거 뭐 혼자 먹는 거 찍어가 뭐 하겠냐마는 그냥 뭐 맛 표현 정도, 또는 제가 요거 이렇게 도마에서 <laughs> 혼자 센치하게 먹고 있다는 거. 생각보다 도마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, 접시보다. 뭐 이렇게 해도 뭐 소리도 좋고. 이렇게 식은 밥에 음, 길쭉하게 뱃살까지 썬 것입니다. 이거는 요렇게 하면 초밥 아닙니까? <laughs> 즉석 초밥, 감성돔 초밥. 음, 식감, 식감이 끝내줍니다. 이렇게 다들 아시다시피 고기를 갯바에서 잡아가 집에서 낚시 장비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이 녀석들 손질하고 횟선 그리고 요렇게 세팅하고 이렇게 앉으면 진짜 한 세월입니다. <laughs> 근데 그거를 보상해주는 느낌이랄까. 항상 잡아온 거 이렇게 딱 정리하고 저도 씻고 이렇게 딱 정갈하게 혼자 먹으면 오늘 나의 모든 스트레스와 또는 나의 수고스러움, 그 다음에 나의 낚시 행위들이 다 보상받는 느낌입니다. 저게 잡아가 먹는 게 힘든데 돈 주고 사 먹는 게 제일 편하죠. 근데 이 오늘 바로 잡은 이 자연산을 오늘 저녁에 내가 이렇게 썬그리 먹는다는 이 의미와, 그리고 절대 횟집에서 표현할 수 없는 이 자연산, 예? 자연산, 자연산의 맛 최고입니다, 최고.
시간 없을 때나 회 사 먹고 사람 만날 때는 회 사 먹지. 저는 잡아먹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것은 뭐냐? 감성돔과 용치놀래기 살 분리하고 남은 뼈와 부산물입니다. 그거를 튀긴 것입니다. 이거를 요 회간장에 딱 요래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 음, 고소해요. 은근히 이래 살이 많다니까요. 아, 입 베린다. 일단 회부터 먹어야 돼. 자, 한잔 하시죠. 짠. 아, 어, 뭐 조항이 좋다 안 좋다 이런 거는 뭐 제가 감히 뭐 함부로 입을 놀릴 수 없고요. 그리고 지금 요만한 아기 감성돔도 올라오거든요. 그걸, 응? 요만한 이 아기 감성돔을 보고 내가 느낀 점, 이십사 년 그 영등, 영등철, 그러니까 영등, 영등인 달이 삼월 아닙니까? 근데 이십사 년이 사월까지 윤달이 하나 더 늘었다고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한마디로 겨울이 한 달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야들 산란은 금어기가 뭐 우리가 보통 오월인가 유월이죠. 얘들도 다 지금 한 달씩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, 다 한 달씩 늘어났습니다. 오히려 추석은 일주일인가 일주일 반이 빠르고, 그래서 이 자연의 애들은 자연을 따라가듯 이십사 년에 영등, 영등철이 사월까지 했으니까 그 산란도 오월에 안 하고 뭐 육, 칠월에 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지금 구월 달에, 예? 요 딸, 요 딸이만한 한 십오 센티미터짜리 감성돔도 막 엄청 잡히거든요. 제가 할 말은 이게 답니다. 한 달이 늘었다고, 한 달이 delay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평, 한 달이 늘었다. 작년에 지금 구월 달에 막 오자 잡고 난리 났었는데 지금은 아직 작년에 팔월입니다. 물이.
아. 자, 헛소리 집어치우고, 아무튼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가덕도, 가덕도 감성돔 낚시를 가서 아주 운이 좋게도 그 야간에 이 녀석들을 잡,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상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됐네요. 어, 근데 철수 때 보니 아예 못 잡거나, 아니 아예 치어만 잡, 잡아가지고 다 놔주고 오거나, 아니면 그래도 이렇게 이자 챙겨서 오는 분들 계시니까 뭐 낚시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다가오는 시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.